케데헌은 잊어라. 이제 코데헌 시대다. 세계 1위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 NVIDIA 한국을 향해 3분짜리 헌정 영상을 공개했어요. 제목은 Korea's Next Industrial Revolution. 한마디로 한국의 다음 산업혁명이에요. 영상은 이렇게 시작돼요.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나라. 괴산댐, 제일제당, 현대차 첫 공장, 삼성 반도체 초기 영상이 차례로 나오죠. 철강, 반도체, 선박, 자동차로 세계의 심장을 뛰게 한 나라라는 내레이션이 흐르면서 한국의 산업 스토리가 마치 영화처럼 펼쳐졌어요. 그 다음 장면이 압권이에요. 스타크래프트, e스포츠, 엔비디아, 지포스는 새로운 세대의 장비가 됐다는 문장과 함께 2000년대 PC방에서 밤새 게임하던 모습이 나와요. 즉, 엔비디아는 한국이 세계 e스포츠 문화의 시작점이었음을 공식 인정한 거예요. 그리고 영상은 K-팝, K-드라마, K-뷰티로 이어지며 AI 혁명의 시대, 한국은 반도체에 이어 AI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다는 메시지로 마무리돼요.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끝나요. 기적이 계속되는 바로 이곳 한국에서. 이 영상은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AI 동맹 선언문에 가까워요. 젠슨 황 CEO는 방한 중 지포스, 지싱크, 리플렉스 기술은 모두 한국 덕분에 태어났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최신 GPU 26만 장 약 14조 원을 한국에 공급한다고 발표했죠. 삼성, SK 5개 기업이 협력 대상이에요. 이건 단순한 납품이 아니라 AI 인프라 주권을 한국에 나눠준 것과 같은 의미예요. SNS 반응은 폭발적이에요. 국뽕이 치사량이다. 글로벌 시총 1위가 한국을 홍보하다니, 이건 그냥 국가 브랜드 광고다. 특히 젠슨 황 이재용 정의선의 깐부치킨 회동 이후 붙은 별명 코데헌 코스피 데몬 헌터스도 화제예요. 주가 하락장을 사냥한 3인방이라는 뜻이죠. 결국 이번 영상은 하나의 메시지를 던져요. 한국은 더 이상 제조 강국이 아니라 AI 시대의 동맹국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국뽕일까요? 아니면 현실이 된 한국의 브랜드 가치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이런 글로벌 tech 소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